인터넷 약정 끝나면 현금 지원해드리는 인터넷 민족과 함께합니다. 아, 이 팔계통 잼민이들이 많이 보입니다.
민식이?
민식이 놀이라기보다는 세렝게티 무리 중에서도 아픈 애들이 하나씩은 있어요. 그런 아이인 것 같으면 실제 달려들지는 못할 것 같지만 이럴 때 진정한 어른이라면 욕으로 환생을 시켜버렸어야 했는데 아예 대형 화물차이며 문제없이 달리고 있었다고 합니다.
경숙경보!
뭐야 저거? 야, 오지마 이 개새끼야. 아, 옆차로 차가 달려들어 피하는 것도 아니고 노 깜빡이 노 빠꾸 어깨 위에 달린 거 미더덕이냐고 씨. 양측 보험사 모두 백 대 영이다 라고 했지만은 저 구데기는 내 과실 절대 인정할 수가 없다.
씨부럴 이게 뭔 일이래?
피 줄 테니까 피해봐 이 개. 당장 마누라 잔소리도 못 피하면서 아가리 용접해벌라 그냥 씨. 아, 경찰 신고 후에 소송 가겠다고 합니다. 아, 이걸 소송까지 가야 하는 겁니까? 아이고. 동부 간선도로를 달려가고 이, 뭐야 저거? 야야, 이 띠발로미가 씨. 아, 끼어들고 싶으면 속도를 내야지. 지금 이거 도전이고 싸우자는 거면은 차 세워 해녀가 가짜 벌린 성게로 대가리 찍어버리라니까 그냥 씨. 빡 돌아버린 차주님이 쫓아가서 시향욕을 지디마냥 날렸더니 창문 내리고 욕은 듣고 있지만은 앞만 보고 여물고 있었다고. 아, 저거 즐기는 건가? 예? 술 처 먹은 것 같기도 하고요. 예? 아스팔트 컨디션 사만. 아, 보복운전 발생원인 일 위가 이러이 족같은 차로 변경 아닙니까? 씨. 아, 이것도 뭔가 이렇게. 보행자가 있어서 왼쪽에 붙어서 천천히.
영초!
뭘 뭐해 씨. 쫄았지?
보통 이때 욕처먹기 때문에 다시 돌아와서 추억 만들 확률이 기름 떨어지면 오토바이 멈춰 서버릴 확률이지만 쳐 맞을까봐 그랬나 그냥 갈 길을 갔다고 합니다. 달리면서 눈깔이 동태 눈깔이 돼버린 거 아니라면 보행자가 보였을 거며 그러면 배달통의 미세먼지만큼이라도 생각을 하면서 여물고 가던지.
뭘 뭐해.
영초!
돌리고 돌리고 돌다 보면은.
빤스부터 갈아입어야겠네. 과속으로 달리다가 oversteer 현상으로 돌면서 분리됨이 반대편 차량까지 요격을 했다고 합니다. 아니, 노란색 벨로스터 오랜만에 보네요. 예, 뭐 독박으로 끝 났을 것 같으면 과속을 하더라도 쳐 돼지기 싫으면은 커브 구간에서는 감속을 해야지. 아예.
인터넷 티비 신규 가입은 어디가 좋을까요?
전화 한 통으로 쓰고 계신 인터넷 약정 교체하시고 최대 사십팔만 원 돌려드리며 추가적으로 정수기가 필요하시면 최대 삼십만 원, 휴대폰 유심 기변이 필요하시면 최대 삼십만 원, 가입을 안 하시더라도 최저요금 재설계로 통신비 절감도 도와드리는 곳은 인터넷 가입할 때는 인터넷 민족 검색 및 상담 여지 없습니다.
나다 씨. 아, 우리가 삼월 때부터 시작할 거야, 아마. 삼월 말? 삼월.
준비하시고 쏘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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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와, 이 노빠꾸의 아름다운 행위예술이네. 공구리 없었으면 옆으로 다이빙 개구리 놀라 눈 떠버렸겠네. 씨. 블랙 아이스 때문처럼 보여지며 앞차랑 속도가 거의 비슷하지만 앞차는 무사 통과할 수 있었던 게 커브에서는 속도를 줄여야 할 거 아닙니까? 씨. 그래도 매너 있게 혼자 대가리 깨졌으며 크게 다치지 않았고 자차 처리 후에 마무리했다고 합니다. 다마고찌 아닙니다에 한 번 되지면은 끝이에요. 앞에 교량도 보이며 최소한 커브에는 감속을 합시다. 씨. 내 신호에 문제없이 뭐야 저거.
경속경보!
이야야, 이 정신 차려 이 벤스보라 대가리 벤츠 엠블럼 마냥 세 군데 갈라지고 싶나.
잠시 후 사고다발 지역입니다.
씨. 빠꾸 하라고야 쳐발라 그냥. 씨. 음주라기보다는 신호를 착각한 것 같습니다만. 씨. 여친 면상 보고 착각해서 전 여친 이름 잘못 불러버렸다. 아니 무릎 꿇고 대가리 박고 전진이라도 해서 돌려볼 수도 있지만 운전대 잡고는 그냥 이 병품 피톤치드 향냄새 맞는 거 아닙니까? 씨. 아유, 신고해 놨으며 정신 차립시다. 그만 먹어. 보행자 신호에 천천히 뭐야 저거. 가지마 이 개태식이야. 초 돌았나 저게. 씨.
나다 씨.
자연산 산지직송 직관이 아니라 씨. 경찰이 타고 있었지만 히터에 눈 감겼나 방생을 했다고 합니다. 딴짓거리를 한 것 같으며 태식형도 좆대 불었네 했지만은 방생의 기분 좋아 이빨 보이며 기사식당 가서 썰 풀 것 같아. 혈압 더블 십삼만.
네 알밥이 난리.
이래서 보행도 방어보행 해야 하며 운전대 잡고 실수라는 개소리 하면은 아가리 열십자로 재개발해버립니다. 정신 차립시다. 씨. 아예.
소원을 말해봐.
이 소신은 구라만 존나게 쳐버렸지만 아스팔트 위에서 소원 빌어버리며 소원 성취할 확률이 숨 안 쉬면 저승 갈 확률 아닙니까? 이 멍충아. 그만. 블박차는 앞에서 유턴 후에 직진하던 중이었으며 맨 뒤에서 말이 오는지 그냥 이 돌려버린 거라고 합니다. 양은 냄비 물 다 끓기도 전에 내 차례 돌아오니까 애국하기 싫으면은 참으라니까요. 씨. 아, 이것도 먹어라.
일시 정지는 안 했지만 보행자 신호 적색이라 우회전을.
경숙경보!
이야, 아이 씨부랄 구데기가 이씨. 아이, 중앙선이 걸음마 떼면 가는 피씨방 문지방인 줄 아냐고 이 개새야 이씨. 급브레이크로 목 허리 통증 치료받았으며 비접촉으로 신고하겠다고 합니다. 비접촉이어도 십이 회 중과실 적용이 되며 진단서 넣으면 사고 인정이 될 것 같고요. 예. 이래서 우회전이나 좌회전은 도리도리, 그리고 우회전은 끝차로로 진입하라는 거 아니겠습니까? 씨. 아, 이거는 어린이 보호구역 신호 대기를 하고 이, 아, 일 번 비둘기 왜 깨작거려. 강냉이 없으니까 서라고 이 둘기야. 이씨.
아직 한 발 남았다.
영조! 나다 이씨.
총 두 건 이십이만. 와, 이 캐스퍼 목구멍까지 기름 가득 넣고 다이소 곤들배 올려버릴 수도 있는 큰 돈을 일 분 만에 태워버린다는 게 제드래곤 형님도 놀라 립밥 발라버리겠네. 씨. 엎어지면 정수리 닿기 전에 유턴차로 가능한 곳 있으니까 참고 지키라니까요. 씨. 에라 씨. 와, 이 도로에 그냥 페인트 부어버린 것 같네요. 예, 왕복이 차로 달리고 이 뭐야 저거 설마.
싸늘하다.
야, 오지마 이 미친 씨. 아이 저 개씨 대가리에 눈 들어갔나. 요아이 씨방새야. 베스킨라빈스 숟가락으로 눈 파줄라니까 그냥 씨. 아, 아줌마가 사과는 했다고 합니다. 차주님은 이 신호등 없는 교차로라고 하셨지만 로드뷰를 보니까 역주행으로 육보이 한 거죠. 예. 날 보내주고 들어오겠지라고 믿어버린다. 집에 못 갑니다. 항상 최악의 상황 들어온다라고 생각, 방어운전. 신호등 없는 교차로인 줄 알고 신고를 안 했... 아이씨. 아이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 평생 동안 사고 없는 운전, 이 가정에 무사태평하시길 바랍니다.